안녕하세요. 진솔한 주식경제학 김선형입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컨텐츠, 뭔가 특징적인 큰 이슈가 있는 경우, 뭐 기사나 아니면 이슈가 있는 경우에 제가 그 이슈를 딱 잡아서 여러분들이 그 이슈를 정확하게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는지 제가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바로 코스피 3000 시대를 열었죠. 오늘 종가 기준 보시면 코스피가 3152.18포인트예요. 어마어마하죠. 오늘 하루 만에 120포인트 올라왔습니다. 아, 참, 진짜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제 생각보다 너무 빠른 것 같은데, 제가 뭐 항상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여러분들께 일단은 지난주 증시라인에서 3580포인트, 일단 3580포인트까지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한번 기다려보자 라고 말씀드렸고, 사실 조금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는 시점이 얼마 안 됐어요. 작년 한 4, 5월 달? 네, 그때부터 조금 여러분들이 알아주셨는데, 그 전에 사실은 제가 여러분들이 보지 못하신 그런 내용을 업데이트한 게 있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자, 제 유튜브인데요. 1년 전부터 처음 하신 분 계시겠지만 1년 전부터 어쨌든 저는 꾸준히 컨텐츠를 계속 나름 그래도 올린다고 이제 올리고 있었습니다. 자, 근데 보시면은 1년 전이죠. 보시면 이제 제목이 뭐예요? 코스피 3500포인트 그게 가능해? 라는 그런 제목으로 한 적이 있어요. 이것도 그 한국경제TV 제가 출연하고 나서 그 리뷰 방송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한번 checking을 한번 해보면 되는데, 일단 한국경제TV 방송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고요. 자, 본 영상은 한국경제TV 2019년 12월 23일 증시라인 하이라이트 증시는 터널 통과 중 송구영신 전략은이라는 1년 전 방송 내용이에요. 자, 여기서 제가 한 컷만 보여드릴게요. 한 컷만 보시겠습니다. 분들 뭐 아마 다양한 생각이 드시겠지만 지금 우리나라 기본적인 체력 그리고 우리나라 기본적인 상황만 봤을 때는 3500포인트 정도는 가줘야지 정상이다. 근데 왜 못 가는지 저는 수급적인 부분이 가장 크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보셨죠? 2019년도 12월 23일 날 연말 방송에서요. 그날 제가 3500포인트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밑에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꼭 한번 다시 한번 보시고, 제가 왜 그렇게 설명했는지 쫙 앞에 설명해놨으니까 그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전날은 사실 저때까지 우리가 몰랐죠. 몇 개월 후에 이제 이 코로나19 문제가 심각해져가지고 시장이 급락할 거라고는 몰랐죠. 저 때도 이미 제가 설명드릴 때 전체 시장의 부동자금이 1000조 원 이상대임을 염두에 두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저때 당시에도 돈은 충분히 좀 있었습니다. 근데 잘 아시겠지만 3월 달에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시장이 급락을 하면서 미국 연준을 포함해서 전 세계가 돈을 다 풀었잖아요. 그러니까 저 때도 유동성이 꽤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돈이 더 풀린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코로나19 문제 때문에 사실 3월 달에 시장이 급락하긴 했었지만 저때 당시에 저런 확신이 있었고 코로나19가 터지면서 지수가 많이 급락을 했지만 그 이후에 오히려 연준, 우리나라 뭐 각국 모든 나라들이 돈을 더 풀어가지고 시장의 유동성을 더 만들었기 때문에 저는 그 이후에 3월 달에 여러분들께 이런 말씀을 드리죠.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예요. 3월 23일, 2020년 3월 23일 날 딱 저점 찍는 날 제가 방송을 뭐라고 했냐면은 한번 보시면서 설명드릴게요.
주가가 올라가가지고 시총이 30%가 된 게 아니에요. 나머지가 빠져가지고, 네, 삼성전자를 제외하고 나머지가 다 급락을 하는 바람에 삼성전자의 비중이 올라가 버린 거예요. 진짜 웃기죠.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시가총액 30% 이상을 넘지 못하는 거는 30% 룰에 이제 삼성전자가 해당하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지금부터 사면 안 됩니다.
자, 제가 여기서 삼성전자를 왜 하면 안 되냐 그랬냐면은 저때 당시에는 시가총액 30% 룰이란 게 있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만약 주가가 올라가가지고 전체 시총 대비, 우리나라 코스피 전체 시총 대비해서 30%가 넘어가면은 더 이상 삼성전자를 매수를 못하고 다 팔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때 당시에는 30% 룰이란 게 있었기 때문에 아, 시장이 다 밀렸는데 삼성전자 혼자 치고 올라오면 당연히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저때 당시에는 삼성전자는 하지 마십시오라고 말씀드려요. 근데 그 이후에 시가총액 30% 룰이라는 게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5월달에 삼성전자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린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진짜 중요한 내용은 그 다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뭐 해야 되냐? KODEX 레버리지를 해야 돼요. 왜냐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장이 바닥에서 이제 치고 올라갈 텐데,
KODEX 레버리지, 그죠? 3월 23일 날 전날 방송, 한국경제TV 방송 갔다가 여러분들이 KODEX 레버리지를 하시라고 전날부터 주구장창 주구장창 KODEX 레버리지만 외치게 됩니다. 3월 23일은 언제냐면은 19일날 저점 찍고요. 제가 그때 당시에는 한경 월요일만 나갔어요. 그래서 월요일날 딱 출연한 날짜가 보시면 3월 23일이죠. 이날 최저점에서, 이건 진짜 운입니다. 이거 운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운이니까 이거는 뭐 제 실력이 아니에요. 그냥 운이에요. 제가 때마침 월요일날 출연하게 됐고, 저때 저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30% 룰이 있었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하면 안 됐다라고 판단됐고, 그때는 이제 KODEX 레버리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저점에서 최저점에서 소개해드렸고요. 그날 종가가 6,490원, 6,500원 치더라도 오늘 2,800원이니까 주가가 최소한 4배가 올라왔어요. 400, 한 300% 그죠? 수익률이 나오고 있으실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KODEX 레버리지, 뭐 삼성전자 마찬가지죠. 삼성전자도 제가 5월달에 제가 볼까요? 장기투자, 단기투자 종목을 포트를 시작하고 나서 소개해드렸으니까, 삼성전자는 이날 언제입니까? 6월 1일날, 6월 1일날 소개해드렸죠. 그리고 장기 포트 방송을 시작하고 나서 제가 또 바로 5월달에 또 KODEX 레버리지, 코스닥 레버리지를 여러분께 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요. 일단은 삼성전자 오늘도 많이 올라갔어요. 7.12%인데 보시면은 오늘 포인트가 뭐냐면은 잘 봐야 돼요. 이게 지수는 많이 올랐어요. 근데 오늘 코스피의 상승 종목이 466이고 하락 종목이 551이에요. 보합 하락 합하면은 620개가 넘거든요. 그러니까 상승한 것보다 하락 보합 종목이 50%가 많아요. 그 얘기는 뭐냐? 시가총액 몇 개 종목이 시장을 이끌었다. 뭡니까? 삼성이랑 현대차 이런 애들이 오늘 이끈 거예요. 현대차는 오늘 한국경제TV 단독으로 나온 게 있죠. 이제 애플이랑 애플카에 대한 부분. 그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그런 거고. 자, 지금부터 다음 주 월요일 증시라인 Preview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다음 주 월요일 무슨 얘기 할 거냐면은, 자, 여러분들 모든 시선이 지금 코스피 쪽으로 많이 몰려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제 경험상 저는 98년도에 처음 주식 계좌를 만들었어요. 그때 계좌 만들고 전 제가 주식 천재인 줄 알았어요. 사는 것마다 다 날아가니까. 차트 보시면은 장난 아니에요. 98년도 그때는 IT 버블 그 시즌이기 때문에 사는 거마다 진짜 다 날아갔어요. 그래서 제가 아, 난 주식 천재인가 보다 했는데 에나 꽁이다. 한 1년 정도 반 있다가 아, 미스터 마켓님 앞에서는 겸손해야겠다라는 거를 배운 시기가 딱 그때였는데, 어쨌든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지금 아마 여러분들이 느끼시고 계신, 지금 주린이 분들이 느끼시고 계신 부분들이 아마 제가 봤을 땐 그때 제가 느끼는 거랑 비슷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보세요. 98년도, 제가 98년도 여름에 했거든요. 6월인가 7월에 했으니까 한 이때쯤이었을 거예요. 제가 한 요때쯤 주식을 시작했을 거예요. 한 6월, 7월 그때였으니까. 보면은, 뭐 얼마야? 270포인트부터 1000포인트까지 올라가니까 주가 4배, 5배 올라가잖아요. 매수해서 수익 못 내면 진짜 바보 멍청이인 시즌이에요. 근데 저는, 아, 내가 주식 천재인가 보다 생각을 했죠. 근데 아니나 다를까 작살났죠. 그 이후에. <laughs> 그 작살나면서 아, 네, 미스터 마켓님 앞에서는 무조건 겸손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자, 일단은 지금 저때 당시에도 그렇고요. 특히 제가 확실하게 제가 어느 정도 이제 실력이 좀 올라오고 나서의 시점, 대세상승장이 이때인데, 이때는 제가 방송에서 여러분들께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2003, 4, 5, 6, 7 요때 대세상승장 많이 드리잖아요. 근데 이때 당시에 지수가 이렇게 올랐는데 돈 번 개인들이 별로 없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꼭 조심하셔야 될 걸 말씀드릴게요. 저때 개인들이 가는 종목만 따라갔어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십니까? 지금으로 치면은 코스피가 달리니까 삼성 잘 가고 SK 잘 가고 현대차 잘 가니까 잘 가! 오늘 8% 9% 급등 따라가! 따라가는 거예요. 물론 따라가면 수익은 낼 수 있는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저처럼 5월달에 삼성전자 매수하시라고 한 사람보다 지금 들어간 분이 수익을 더 내겠습니까? 절대 아니죠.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면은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이 포트를 코스닥 쪽으로 들어가셔야 되는 시점이에요. 이해되십니까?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대형주 큰형님들이 앞에서 밭을 쫙 끌어주고 그 다음에 동생들이 나서가지고 막 씨를 뿌려요. 동생들 코스닥. 아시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코스피 턴에서 코스닥 턴으로 중소형주 턴으로 넘어시기가 됐습니다. 근데 이게 예전처럼 확 이거 망하고 저거 망하고 이런 시점이 아니에요. 코스피가 예를 들어서 지금 10% 올라가고 코스닥 밀렸잖아요. 근데 코스닥이 한 1, 2%만 올라가고 코스피가 한 1, 2%만 올라가고 코스닥이 한 4, 5%씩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역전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고, 이제는 주린이 분들께 꼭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주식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따라가면 안 돼요. 이미 올라간 애들에 대해서는 관심을 내려놓으시고요. 지금부터는 못 가고 있는 종목 있죠. 제가 저 때도 삼성전자 KODEX레버리지 말씀드렸을 때 저한테 막 저 새끼 출연시키지 마라 되게 말 많이 들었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 어때요? 아씨, 저때 김선형 대표 말 들었으면 지금 최소한 KODEX레버리지로 한 300% 수익 좀 지키겠구나 이런 생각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막 이건 감정이 호소하든 어쨌든지 꼭 제 말씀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이제는 코스피 따라가지 마시고 차라리 실적 정말 잘 냈고 2020년도에 실적이 정말 잘 나왔던 기업들, 근데 주가가 움직이지 못했던 코스닥 중소형 기업들 있죠. 그쪽을 매수를 하셔가지고 기다리세요. 그게 한 달이든지 두 달이든지 간에 기다리세요. 그러면 그에 상응하는 수익이 나올 겁니다. 제가 이 얘기를 월요일날 증시라인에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꼭 월요일날 증시라인 오전 10시 25분쯤 제가 보통 나오죠. 일단 그 종목 추천이나 아니면 분석을 기다려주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좀 급한 거 끝나고 나면은 방송을 다시 늘릴 거니까 그 부분 조금 양해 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뭐라고 했어요? KODEX 레버리지, 코덱스 코스닥 150 레버리지 언제까지? 미 연준이 양적 완화를 끝낸 시점까지. 왜냐면은 지금 이 랠리를 만드는 게 누구예요? 누가 시작했어요? 코로나19가 심각해지면서, 물론 그 전에 이제 굉장한 많은 유동성이 있었지만 코로나19 때문에 각국 중앙은행들이 양적 완화를 진행했고 연준도 돈을 풀었고 미국도 돈을 지금 어마어마하게 풀고 있으면서 결국 돈으로 끌어올린 시장이잖아요. 그러면은 돈으로 끌어올린 시장이 언제 끝날까? 간단합니다. 돈이 다시 들어갈 때 끝나요. 그게 언제죠? 미 연준이 양적 완화를 끝낸 시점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거 꼭 기억하시고 그때까지 코덱스 레버리지, 코덱스 코스닥 150 레버리지 한 주도 건드리지 마세요. 그냥 그대로 홀딩 포지션 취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 상승장의 대장은 누가 될 거다? 오늘도 그랬지만 삼성전자. 그게 너무 크다면 SK하이닉스. 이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3000 시대는 처음이잖아요. 지금부터는 계산이 안 돼요. 계산이 안 되는데 지금부터 우리가 믿을 건 뭐다? 돈. 시장을 끌어올린 게 뭡니까? 원인이 돈이죠. 그러면 그 돈이 사라진 시점까지는 시장이 간다는 얘기예요. 맞죠? 자, 3152.18포인트. 하지만 저는 몇 주 전에 3580포인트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갈지 안 갈지 몰라요. 예, 10%만 올라가도 오늘 3% 올랐으니까 야, 이거 너무 빨라요. 근데 제가 1년 전에 3500포인트 말씀드렸는데 지금 제 계산보다 이렇게 빠른 이유가 뭐냐면은 작년 3월 달에 코로나19로 인해서 시장 유동성이 뿌려진 부분 때문이에요. 그것 때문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빨라졌어요. 돈이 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저도 지금 목표가를 올려야 되나라고 지금 최근에 열심히 분석을 하고 있으니까 어쨌든 중간중간에 최선을 다해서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나 여러분들이나 코 3000 시대에 들어온 거 같이 뭐 이제 서로 축하를 한번 해보고요. 제가 또 더 좋은 방송, 좋은 내용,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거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이상 진솔한 주식경제학 김선형 대표였고요. 바로 위에 구독 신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하세요.